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할로윈을 맞이해서 커스튬 없이도 쉽게 할 수 있는 팝아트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제일 먼저 커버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을 얼굴 전체에 꼼꼼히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파우더로 유분기를 전체적으로 다 잡아주세요. 그 다음에는 검정색 아이라이너를 이용할 건데요. 먼저 어, 눈썹을 조금 두껍게 진하게 그려주시고요. 눈썹 산은 조금 높게 그려주셔야 조금 더 팝아트 같은 느낌이 날 거예요. 콧대 중간으로 라인을 쭉 내려주세요. 그러면서 꽃 모양을 따라서 약간 밑에 쪽에서 둥글게 라인을 그려주시고요. 팝아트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눈썹 사이 주름도 그려주세요. 그리고 콧볼 주변이랑 어, 콧구멍 사이도 검정색으로 라인을 그려주시면 더 만화 같은 캐릭터 같은 느낌이 들 겁니다. 광대 밑 라인도 그려주세요. 턱도 검정색 라인이 보이도록 턱, 본인의 턱보다 조금 위에 어, 검정색 라인을 그려주시면 되시고요. 입술도 같은 검정색으로 라인을 그려주세요. 위에 헤어라인도 검정색으로 그려주시고요. 눈은 어, 캣아이로 조금 길게 빼주세요. 라인은 평소보다 좀 두껍게 그리셔야 다른 뭐 눈썹이나 다른 라인들이랑 잘 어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라인은 원래 본인의 라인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눈이 조금 더 커 보이게 할 건데요. 그리고 끝에 속눈썹을 세 가닥 정도 그려주세요.
진한 하늘색 아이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랑 그리고 눈을 떴을 때 살짝 보일 정도로 어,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어, 아이섀도우 펜슬을 썼기 때문에 깨끗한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펴발라주고 있어요. 눈썹 뼈 밑에 부분, 푹 들어가는 부분은 어, 아까 블랙 아이라이너로 그려주시고요. 아이섀도우 색이 더 진하게 발색되도록 지금 아까 발랐던 아이섀도우를 한 번 더 바르고 있어요. 눈이 커 보이는 효과를 주기 위해서 아까 그렸던 밑에 라인 안쪽으로 점막을 흰색으로 채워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인형 같은, 어, 그런 눈매를 표현하기 위해서 조금 과하다 싶을 정도로 인형같이 길고 진한 인조 속눈썹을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는 레드 립스틱을, 어, 검정색 라인이랑 섞이지 않게 잘 안쪽으로 발라주시고요. 그리고 하얀색 크림 제품을 이용해서, 어, 입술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립글로스를 발라서 입술을 조금 더 도톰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흰색이 조금 지워졌으면 한 번 더 발라주시고요. 마지막 터치업으로, 어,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싶은 라인들을 한 번 더 칠해주고 있어요.
아까 그렸던 밑에 속눈썹 사이사이를 흰색 라인을 그려주시면 속눈썹이 더 멀리서도 잘 보이는 그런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팝아트 메이크업의 핵심 단계인, 어, 다트를 찍는 건데요. 시간도 많이 걸리고 좀 지겨운 과정이긴 한데, 어, 다트를 다 찍어주셔야 팝아트 메이크업이 완성입니다. 아, 이제 다 찍었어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고요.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